무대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더 해드리고 싶어도 앵콜 딱 한 곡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요 저희 전통곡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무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외국분들도 아마 들으면은 되게 좋아할 만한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민요의 향연이라는 노래인데요. 우리 지역의 아리랑을 엮어서 만든 노래입니다. 그럼 비도 오니까 저희 빨리 민요의 향연 들려드리고 저희 국악공간 오죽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주세요.
더웠는데 시원하네요. 비 오니까. 나는 맞아도 될 것 같은데 나는. 그니까 다 맞고 있는데. 시작할게요. 박수 크게 쳐주세요. 얼씨구 좋다도 막 할 거야 이제. 좋다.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공지 섣달 꽃 본 듯이 날 좀 보. 얼씨구 해줘. 정드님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맹주침마 입에 물고 입만 빵. 좋다 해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가야금의 솔로 한번 들어보실까요? 해금입니다. 피아노입니다. 한 번 더 부를게요 제가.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이제 여러분 아는 노래 나올 거야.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심리도 못 가서 발병난. 느린 줄 알았지. 빨라질 거야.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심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가야금 들어보시죠. 박수를 같이 쳐줄까? 피아노의 연주 들어보시죠. 우리가 이걸 얼씨구 좋다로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얼씨구? 나를 버리고 발병난다.
네, 저희는 지금 아이고, 절규하지 마세요. 네, 네, 저희 앵콜, 네, 저희도 앵콜 해드리고 싶지만 네, 시간 관계상 저희의 무대는 여기까지고요. 아, 네, 이렇게 우산까지 써가면서 저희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